네, 기출문제 이 다시 십육 번, 네, 교재 삼십사 페이지고 삼 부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 부에서 이쪽이 화면 밖으로 좀 나갔었는데 그래서 다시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이거 나갔어도 이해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으셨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해요. 음. 지난 시간부터 계속 얘기했던 게 뭐냐면 지금 이 문제가 지방대사에서 탄수화물 대사로 전환됩니다 라고 이제 얘기하는 거고, 전환되는 과정에 있어서 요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전환시켜주는 요인들, 관련된 요인들. 그 요인들은 무엇입니까? 이게 이제 보기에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 중에 이제 인슐린을 언급하자면, 얘기, 논하자면, 인슐린에 대해서 논하자면, 인슐린은 분해하는 호르몬이 아니죠. 이건 강력한 동화 호르몬입니다. 우리 인체에서 분비되는 호르몬 중에 가장 강력한 동화 호르몬이에요. 인슐린이라는 놈이. 그러므로 인슐린이 분비되면 분해하는 게 아니라 합성하는 거죠. 그죠? 근데 지금 지방대사에서 탄수화물 대사로 전환됐다는 얘기는 저중강도에서 고강도로 지금 운동 강도가 강해지고 있는 거고, 그러면 우리가 포도당을 에너지로 써야 되잖아요. 그럼 간과 근육에 저장돼 있던 글리코겐을 분해해야 되는 게 맞죠. 근데 인슐린이 증가한다 그럼 이거 분해가 잘 되겠어요? 여러분 혹시 인슐린과 길항작용을 하는 호르몬 아세요? 이거 제가 췌장의 베타 세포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라고 말씀드렸고, 췌장의 알파 세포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 있죠. 인슐린과는 상반된 작용, 즉 글리코겐을 분해하는 호르몬, 뭐죠? 예, 글루카곤이라는 호르몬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일, 이, 삼 부에서 말씀드렸다는 얘기가 아니라 기초편에서 이미 다 앞서 말씀을 드렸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거는 기출문제를 좀 정리하는 거잖아요. 개념을 정리하는 지금 시간이기 때문에 일일이 다 설명할 수는 없어요. 음. 그러므로, 그러므로 인슐린은 감소하는 게 맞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러면 여러분 저중강도 운동이 있고 고강도 운동이 있는데 이거를 근세포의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려고 그래요. 근세포. 예. 근세포. 그러니까 근섬유, 근섬유라고 하는 게 맞겠다. 예. 근섬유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하기가 쉽겠네. 근섬유나 근세포랑 사실 같은 얘기입니다. 근섬유가 근세포예요. 머슬 파이버가 머슬 셀이에요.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우리가 공부할 때 근섬유라고 공부를 했었으니까 어떤 공부? 아니, 지근섬유, 속근섬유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교재에는 지근은 손기정 선배님, 속근은 서말구 선배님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마라톤 하셨던 선배님이 손기정 선배님이시고, 그 다음에 그 백 미터 우리나라 기록을 그 오랫동안 보유하신 선배님이 이제 서말구 선배님이세요. 그래서 제가 지근 속근을 손기정 선배님, 서말구 선배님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면 지금 저중강도에서 고강도로 지금 에너지 대사가 지금 전환되고 있잖아요. 그러면 지근이 많이 쓰이는 거예요? 속근이 쓰이는 거예요? 속근은 센 거죠. 이건 좀 약하지만 지구력이 강한 거고, 당연히 속근 섬유지. 그러니까 속근 섬유의 동원은 증가되겠죠. 속근 섬유는 포도당 대사가 잘 되는 곳이에요. 지근 섬유는 지방 대사가 잘 되는 곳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우리가 혈중에 혈중에 유리지방산이 있을 거예요. 유리지방산. 혈중에는 유리지방산이 있습니다. 그쵸? 근데 저중강도 운동을 할 때 혈중에 유리지방산이 많을까? 아니면 고강도 운동할 때 혈중에 유리지방산이 많을까라고 누가 물어, 물어봤다면, 물어봤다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저중강도 운동을 할 때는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더 많이 사용해야 되니까 우리 몸에 저장돼 있는 지방을 분해할 거 아니에요? 분해된 지방이, 그러니까 분해되면 글리세롤과 유리지방산으로 분해되잖아요. 분해된 그 유리지방산이 일단은 혈중으로 흘러나와요. 그 다음에 세포로 가는 거죠. 그죠? 세포의 미토콘드리아로 베타산을 통해서 유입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여긴 어디에? 이 중간 단계는 저장된 지방 분해하면 이화작용에 의해서 분해가 되면 혈중으로 일단 방출이 되고 세포로 유입되니까 혈중의 유리지방산이 증가하겠네. 저중강도 운동을 할 땐 증가하겠네. 근데 지금 지방대사에서 탄수화물 대사로 전환된다는 얘기는 저중강도 운동이 아니라 고강도 운동이니까 이거 분해가 잘 안 되겠죠. 이거 에너지 원료로 쓸 게 아니니까 뭘 쓸 거예요? 포도당을 쓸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글리코겐을 분해해서 혈중에는 포도당이 일단 높아지겠죠. 혈중의 포도당 농도는 일단 잠깐 높아질 거란 말이에요. 예. 그런 다음에 세포로 유입되고 세포가 포도당을 에너지로 많이 쓰게 되면 혈중의 어, 혈당도 낮아질 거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혈중의 혈당 농도를 높이기 위해서 또 뭐 코티졸이라든지 아니면 성장 호르몬이라든지 이런 게 분비돼 갖고 포도당 신합성 시켜서 다시 혈당을 정상치로 또 올리려는 노력들을 하잖아요. 그쵸? 예. 그런 것들도 내분비계에서 이미 다 공부를 했어요. 그죠? 그런 얘기고, 지금 저중강도에서 고강도로 갔다라는 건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이건 교감신경입니다. 그죠? 교감신경이 항진된 거예요. 교감신경이 항진되면 일단 카테콜라민류가 증가하죠. 카테콜라민류 하면은 일단 에피네프린, 에피네프린, 부신 수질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에요. 그 다음에 노르에피네프린, 요거는 교감신경의 신경 전달 물질이자 부신 수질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걸 신경 호르몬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예. 그리고 카테콜라민 유다 그러면 여기에 뭐가 또 포함되냐면 도파민이 포함됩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를 합쳐서 카테콜라민 유라고 한다. 교감신경이 지금 항진됐으니까 혈중 에피네프린은 당연히 증가하겠죠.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답은 찾을 수 있을 거다라는 얘기예요. 기출문제 이 다시 십육에서 마무리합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들 편입니다.